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기업, 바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만드는 서클의 실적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 아니, 겉으로 보이는 숫자는 정말 대박인데 왜 시장의 반응은 이렇게 차가웠을까요? 이 엇갈린 신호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매출이 육십육 퍼센트 성장했고요. 순이익은 와, 이게 말이 되나요? 무려 이백이 퍼센트 성장입니다. 작년보다 이익이 세 배 넘게 늘었다는 소리예요. 이 정도면 뭐 역대급 실적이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죠. 정말 완벽해 보이지 않나요? 근데 진짜 미스터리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엄청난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졌다는 거? 아니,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오늘 저희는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실적 보고서의 빛과 그림자를 하나씩 아주 꼼꼼하게 들여다볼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좋은 얘기부터 시작해야겠죠? 서클의 이 눈부신 성장을 이끈 빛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중심에는 역시 핵심 상품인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가 있었습니다.
이 숫자 하나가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플러스 백팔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시장에서 사용되는 유에스디씨의 양이 작년보다 두 배 이상, 그러니까 더블이 넘게 늘었다는 뜻입니다. 평균적으로 무려 구십조 원에 달하는 돈이 USDC 형태로 유통됐다는 건데요. 이건 전 세계에서 유에스디씨를 쓰는 사람이 그만큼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고요. 서클 실적을 끌어올린 가장 강력한 엔진인 셈이죠. 그 결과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삼 분기 총수익 칠억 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일조 원에 가깝죠. 작년보다 육십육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구조는 아주 간단해요. 서클은 유통되는 유에스디씨만큼의 달러를 은행이나 미국 단기 국채 같은 아주 안전한 자산에 넣어두고 거기서 나오는 이자를 수익으로 가져가는 거거든요. 즉, USDC 사용량이 늘어나면 서클의 이자 수익도 같이 쭉쭉 늘어나는 아주 직접적인 구조인 겁니다.
자, 이 표를 잠시만 자세히 보시죠. 이야, 정말 뭐 하나 빠지는 숫자가 없습니다. 총수익, 순이익, 조정 이비티아이까지 모두 강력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저기 맨 아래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입니다. 시장에서는 한 영 점 오이 달러 정도 벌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영 점 육사 달러. 예상을 그냥 가뿐하게 뛰어넘어 버렸죠. 작년 이맘때는 이익이 거의 제로 수준이었는데 완벽하게 흑자 전환에 성공한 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딱 하나만 기억해두고 가실게요. 이 순이익에는 일회성 세금 혜택이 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이게 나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되니까요.
근데 서클의 야망은 단순히 유에스디씨 하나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마치 애플이 아이폰을 중심으로 앱스토어, 아이클라우드 같은 생태계를 만드는 것처럼 서클도 유에스디씨를 중심으로 거대한 금융제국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결제 네트워크인 씨피엔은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토큰화된 펀드 유에스디씨 씨아이와이는 벌써 일조 원이 넘는 규모로 컸습니다. 여기에 비자 같은 금융 공룡들이랑 손을 잡으면서 말 그대로 모든 금융의 길은 서클로 통한다. 이걸 지금 현실로 만들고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정말 빛나는 성공 스토리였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월스트리트의 그 깐깐한 투자자들이 찾아낸 그림자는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의 우려는 딱 한 단어, 바로 비용으로 향했습니다. 이 차트가 모든 걸 한방에 설명해 줍니다. 왼쪽 막대는 돈을 번 속도 육십육 퍼센트 성장했죠. 근데 오른쪽 막대는 돈을 쓴 속도 칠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어? 뭔가 이상하죠? 버는 속도보다 쓰는 속도가 더 빨라진 거예요. 이거 딱 우리 월급 통장 생각하면 쉽잖아요. 월급 오르는 속도보다 카드값 나가는 속도가 더 빠르면 불안하죠? 시장도 똑같았습니다. 아니, 이렇게 계속 쓰다가는 나중에 남는 게 있긴 한 거야? 바로 이 의문이 주가를 끌어내린 가장 핵심적인 이유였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게 바로 이겁니다. 서클이 올해 저희 돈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쓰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앞으로 지출이 더 늘어날 거라는 이 한마디가 그동안의 눈부신 성장에 가려져 있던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한순간에 수면 위로 확 끌어올린 거죠.
그럼 이 늘어난 비용은 다 어디에 쓰는 걸까요? 그냥 돈을 막 흥청망청 쓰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건 비용이라기보다는 투자에 훨씬 가까워요. 전 세계에서 더 똑똑한 인재들을 뽑고 기술을 더 강화하고 글로벌 파트너십을 늘리는 데 쓰는 돈이거든요. 한마디로 미래에 더 큰 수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씨앗을 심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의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서클이 지금 이렇게 돈을 쓰는 게 과연 미래를 위한 현명한 투자일까요? 아니면 좀 위험한 도박일까요? 이제 서클의 미래를 결정할 기회와 위험 요인을 마지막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서클의 씨이오는 이 비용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인터넷을 위한 새로운 경제 오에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옛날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로 피씨 시대를 장악했던 것처럼 자신들은 미래 디지털 경제의 바탕이 되는 운영체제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단기적인 비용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가 그리는 더 큰 그림을 봐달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죠.
그리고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결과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크라는 자체 블록체인에는 벌써 백 개가 넘는 기업들이 참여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결제 네트워크를 쓰겠다고 줄 서 있는 기업만 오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미래 먹거리를 위한 준비가 아주 착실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최종 정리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딱 이렇습니다. 왼쪽에는 유에스디씨 생태계 확장과 신사업이라는 아주 강력한 성장 스토리가 있어요. 하지만 오른쪽에는 계속 늘어나는 비용, 나중에 금리가 떨어지면 수익성이 나빠질 수 있다는 리스크, 그리고 테더라는 정말 막강한 경쟁자라는 무시할 수 없는 걱정거리들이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이 질문 하나로 귀결됩니다. 서클의 이 과감한 투자가 과연 미래 제국을 건설하기 위한 단단한 초석이 될까요? 아니면 현재 발목을 잡는 위험한 도박으로 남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 서클의 주가 방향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 해답은 결국 서클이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겠죠. 오늘 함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의 실적 보고서 안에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저희 모여라 서학개미는 앞으로도 이렇게 숫자 너머에 있는 진짜 스토리를 깊이 있게 파헤쳐 드릴 겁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